저희 딜러분들 같이 뛰면 되죠 뭐.
나는 역경을 반
오케이 오케이. 거점 갑시다.
거점으로 빠지면서 해요 이제.
저 그냥 거점 와요. 거점 와요. 거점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내 제일 먼저 받았어. 저 뭐. 그냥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제가 받았어.
그대야말로 스스로의 적.
오케이 오케이. 이 생각하고 있어요.
힐 좀요. 아나님 뒤에 힐 좀요.
거점에 누구 있다. 거점에 누구 있다.
나는 역경을
거, 거점 거점 거점.
이 층에 야타 반피.
거점에 아무도 거점에 여기 아무도.
오케이 오케이.
의심의 그림자가
아, 정민 와요. 정민 와요.
아 그냥 힐을 주시지.
정민. 거점에 정크래.
순환이 다시 시작되리.
뭐야, 결국 트레 못 잡았어요 아나님? 와, 좀 답답할라 그러네.
자만은 조잡한 방패.
딜 방비 이 초. 자기 주는 방비 일 초. 오케이.
네, 라인
네, 지금 하나 없어요. 좀 이따 갈게요.
라인 부조화예요.
주는 방비 일 초.
라인 부조화예요.
라인 좀 뺄게요.
라인 부조화의 반피. 정, 정글 반피.
오케이. 정크랫 컷, 정크랫 컷. 자리야 빨피, 자리야 빨피. 오케이, 자리야 컷.
그대여
메르시 부조화. 머리 위에 하늘에 도망가네. 역시 아나야타 개똥.
<laughs> 오케이.
겐지는 죽으면 큰일 나는데.
상대,
우리 이 층 싸움한데 왜 나머지 다 일 층에 있는 이거 설명해줄 사람?
아, 다른 분들이 전부 다 일 층에 있어요. 폭탄 날라와요.
생존이 안 되네. 생존이 안 돼. 거점에 정크 부조화.
<laughs>
야타 부조화.
자리야 가고 있어요.
눈동자로 들어가시오.
오케이, 제아나 뽕 썼어요.
야타 부조화. 야타 반피. 트레 부조화.
상대 자리 없어요. 할만해, 할만해.
트레 한대. 트레 역행. 트레 부조화. 와.
뒤로 뺄게요. 아, 지울게요, 지울게요.
일이 잠깐 틀어졌을 뿐.
알아서 살아야겠다.
과학의 진실을 밝혀줄 거야. 내 의지를 느껴봐라.
오케이, 오케이.
음, 피해 복구하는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아나 뒤에 트레.
진화의 속도가 빠른 것 같. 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앞당겨. 위치로 이동해.
오케이, 거점 먹었어요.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널 회복시키겠어. 내 의지에 굴복하라.
오케이. 상대 메르시.
트레 역행.
윈스턴.
세포 구조를 재생시켜주지. 난 강하다. 막을 순 없어.
오케이.
점수 일 대 영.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요.
일을 직접 처리하는 건 취향이 아니지만 해야 할 땐 확실하게 처리한다.
딜 몇 없는 분이 딜러. <laughs>
방패 전개. 라인하르트 씨, 오늘 전투에선 어떤 부분에 집중할까요?
아! 아! 저거를.
사, 삼, 이, 일. 이 라운드.
아, 힐 조합 계속 망쳐지네. 이거 어디. 아.
아, 이번엔 뭐. 예.
어, 뭘 해야 되냐. 이렇게 되면 힐러를.
거점을 갈게요.
이거 앞라인 힐 안 돼요.
안 하길래 그냥 겨우겨우 모이라 했더니 프리비트에다
방벽이 먼저 제가 먼저 터져요. 방벽 제가 먼저 터져요. 방벽 정말 빨리 터져.
심하다.
내가 도와. 이게 널 회복시킬 거야.
오케이, 방벽 앞에 갈게요. 왜 방벽이 밀렸지? 초반에. 안 들었었는데.
겐지 반피예요.
오케이, 오케이.
내 의지를 느껴봐라.
해평 먹으러 갔다. 오른쪽에. 거점으로 겐지 올 거예요. 그게 나가면은 거점 먹혀요. 우리 그렇게 막는 조합 아니야.
약간 뒤로 뺍시다. 약간 뒤로 빼.
우리 거점 지키는 조합이야.
방벽 한 개 깔을 테니까 뒤로 빼요, 여러분.
호리사잖아, 호리사.
내 의지 이루어지리라.
거점으로 빼요, 거점으로.
충전해야.
뒤로 빼세요, 뒤로 빼시다.
님들 거점으로 빼세요 그냥. 우리 호리사잖아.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
지금 무리할 필요 없어요. 제가 거점이어가지고.
또 다쳤어? 내 의지를 느껴봐라.
위쪽으로 뭐야? 꼼짝 말게요, 위쪽. 아, 그냥 딜 넣으려고. 이번에 한조, 겐지, 자리하고 있어요. 메르시 빠지고. 상대 네 개 다 빠졌어. 상대 야타랑 올사 있을 거예요, 궁, 이제.
생각이 좀 바뀌.
상대 자리 없어요, 지금.
따뜻한 손길.
오케이. 상대 지금,
아, 제발.
어, 음, 오케이.
과학의 이름 아래에선 누구든 희생을 감수해야지.
<clears throat> 거점 포커싱 해봐야 모이라 없어서 모르거든요.
겐지 꼼짝마, 겐지 컷, 겐지 컷. 오케이, 오케이. 거점 막 바꿀 쓸게요.
아, 그러면 안 돼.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저 지금 앞으로 가고 있어요. 오케이.
우리 트랩 빼고 정크랫.
이제 상태가 나아져.
한조 폭풍화살 빠졌어요.
방벽 없어요. 방벽 없어요. 방벽 일 초. 방벽 갈게요. 이거 방벽이 제가 먼저 터져요. 한조 저거. 폭풍화살 쓰고 해가지고.
우리 정크 나왔어요 대신.
뒤로 빼, 뒤로 빼요. 약간 저지시킬 테니까. 거점 쪽으로 뺄게요. 마지막 싸우니까 거점에 싸.
도움이
상대 라인 나왔어요. 뭐지? 아, 이 탱, 이 탱 바꿨어요.
모이라님 빠져요. 빠지면서 해요. 빠지면서. 겐지 궁 있나 보다 이거.
내 의지에
오케이, 오케이. 아, 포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요. 또 하셨어요. 메르시. <laughs> 좋았어요.
어렵다.
최고의 플레이. 게일 넘어 홀 모두 발사. 네명 동시 처치.